저번에 테크노 빌, 어, 테크노 주, 어, 주행한 거랑 비슷하게 한번 하면서 느낌이 어떤지, 테크노랑 다른지 어떤지 보세요. 코너 틀자마자 바로 팍 당겼을 때 차가 비틀어, 비틀어지나 안 비틀어지나? 그리고 딱 잡고 코너 틀고 쭉 당길 때 쭉, 쭉 한 발짝 늦었어요. 그래도 코너 들고 코너 틀자마자 쭉, 쭉 늦었어요. 영 점 오 늦었어요. 코너 틀고 직진, 직진 만나면 쭉! 그렇죠. 찍찍찍이 아니라 쭉 한번 해보세요. 다시 있으면 쭉쭉 들고. 어, 그쵸, 그쵸. 쭉 하면서도, 쭉 하면서도 중심 잡아야 돼요. 차가 직진 잘 나오는지 확인하고요. 테크노가 직진이 조금 더 잘 나올 수도 있어요. 왜냐면 걔는 좀 많이 toe out을 많이 했거든요. 얘는 좀 휘청휘청 하잖아요. 아, 저것도 있어요. 서, 서보. 잠깐만요. 서보가 아니라 쇼, 쇼. 잠깐만요. 이거 일 차전이고, 이거 일 차전, 이 차전 따라 할게요. 잠깐만요.